살면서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 깊은 외로움과 후회로 가슴이 아플 때가 있습니다. 나만 홀로 이 고통을 겪는구나 하고 절망하셨나요? 오늘 말씀은 약속합니다. 당신의 눈물이 마르지 않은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이 가장 가까이 계시는 장소입니다. 혼자가 아님을 기억하고 안심하세요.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깨어지고 부서진 순간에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통회는 단순히 후회가 아닌 연약함을 아파하며 진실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태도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마음을 열고 주님을 찾을 때 그분은 가까이 오셔서 우리를 붙드시고 모든 고통과 죄에서 건져내어 주십니다. 우리의 약함이 곧 주님의 강하심을 체험하는 통로입니다. 오늘 당신의 상한 마음 그대로 주님께 나아가는 작은 용기를 내보세요. 하나님은 당신의 아픔을 숨김없이 고백하는 순간 바로 옆에 계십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을 지금 경험하고 이 놀라운 약속을 매일매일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 위로와 희망을 잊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복음 전파에 큰 힘이 됩니다.